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그 비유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에 대한 비유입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립니다. 어떤 씨들은 길가에 떨어지며 사람들에게 짓밟히기도 했고 공중의 새들이 먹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씨는 바위에 떨어져서 싹이 났지만 습기가 없어서 말라 죽었습니다. 또 다른 씨는 가시떨기에 떨어져 자랐지만 가시가 함께 자라서 자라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씨는 좋은 땅에 떨어졌고 이후 백 배의 결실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각 다른 땅에 떨어진 씨의 결과가 다릅니다. 오늘 말씀에 있는 씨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네 종류의 땅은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의 다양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각 땅에 떨어진 씨는 모두 같은 씨입니다. 신앙의 열매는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자에 의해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의 씨앗을 잘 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태도도 중요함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의 열매를 삶 속에 맺기를 정말 원한다면 우리는 나의 마음을 기경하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길가 같은 내 마음을 주 앞에 엎드림으로 성령의 능력을 통해 갈아엎어야 합니다. 바위 같은 내 마음을 날카로운 주의 말씀으로 쪼개고 또 쪼개어 좋은 밭이 되게 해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자라나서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지 못하게 하는 가시와 같은 불평과 불만들 그리고 의심들을 믿음으로 걷어내야 합니다. 나아가 그 마음속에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우린 깨어서 말씀을 소중히 간직해야 합니다.
봄부터 여름까지 땀을 흘리며 수고한 농부가 가을 논밭에 열매를 맺은 아름다운 황금 물결을 보고 즐거워하듯이 우리도 말씀의 열매를 맺게 하는 일을 위해 수고해야 합니다. 그 수고는 우리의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 수고는 우리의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그 수고는 우리의 헌신을 필요로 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영적인 일에, 말씀의 열매를 맺는 일에 수고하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 은강의 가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주의 말씀이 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내 마음이 때로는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것이 말씀의 문제가 아니라 나에게 문제가 있음을 인정할 수 있는 겸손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마음을 기경하고 좋은 밭이 되게 하는 그 일에 내가 수고할 수 있게 하시고 힘을 낼 수 있게 하시고 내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영적인 일에 갈급함을 보이는 성도로 우리 모두를 세우시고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기경할 때 놀라운 말씀의 열매들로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